첫 번째 소식은 다음 주 17일 추수감사절에 대한 소식입니다. 올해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감사의 제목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다음 주 교회 오실 때 곡식이나 과일, 채소 등을 가져오셔서 강단 앞에 가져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오후에는 온가족 찬양대회가 있습니다. 가족이나 개인별 혹은 기관이나 구역별 혹은 부서별로 참가할 수 있으며 푸짐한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어린 아이들부터 장성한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시간 만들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3층 교육실들이 새로워졌습니다. 현재 두 부서로 나누어 운영되는데 유초등부는 옛꿈 공동체라는 이름으로, 중고청 부서는 요셉 공동체라는 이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 한 영혼 한 영혼을 참된 예수님의 제자로 양육하기 위해서는 교역자는 물론 부모님들과 성도님들께서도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셔야 가능합니다. 많은 지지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김순미 집사님 남편분 우준무라트 성도님께서 터키 음료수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2층 식당에 준비되어 있으니 식사 후 자유롭게 드시기 바랍니다. 주일에 주차하실 때 본당 출입구 앞쪽 공간은 교회에 처음 오시는 분을 배려하여 남겨두시고 1층 육면 주차장과 2층 주차장 그리고 푸른 유치원 주차장을 활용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겨울 기증받은 마스크가 유통기간이 막 지났습니다. 아직 사용하는 데는 아무 문제 없으므로 성도님들께서 필요한 만큼 가져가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기도하기 좋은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새벽 시간에 오셔서 하나님 앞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온 변화가 심한 요즘 건강 잘 지키셔서 한 주간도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